좋아하는 사람도 생기면은 그렇잖아. 자꾸자꾸 생각하면 친해지게 돼 있잖아. 그치? 그 사람 생각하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생각하고, 그 사람 취향을 생각하고, 그러잖아. 그럼 선물 생각하고, 선물 주고 친해지고. <laughs> 그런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일단 관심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 이거 지금 딱 필요한 내용만, 딱 문제를 풀기 위한 필요한 내용만 하는 것보다는 이거하고 친해질 수 있게 하고 싶은 게 선생님의 마음이야. 그래서 친해지면 뭐가 좋나요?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친해지면 그게 좋은 거지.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다. 심화 문제는 다 모든 도형의 성질들을 다 써가지고 나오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거든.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사각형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사각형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에서 배웠던 합동, 특히나 그런 합동 같은 거, 또 다각형의 성질, 뭐 외각의 성질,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직각삼각형의 합동, 뭐 나중에는 또 이 뒤에 바로 배우지? 도형의 닮음? 닮음까지가 중간고사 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데 닮음까지는 진짜 나중에 수능까지 계속 이어져. 수능에서 대부분 30번, 21번 이런 어려운 문제, 18번 이런 문제가 진짜 그냥 닮음 이용하는 도형 문제로 나올 때가 있어. 진짜 많아. 그래서 딱 어려운 도형에서 어려운 문제 만나면 그 닮음이라 생각하면 되거든. 나중에 또 말할 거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 이제 친해져야지 그게 계속 기억에 남고 그걸 써야 된다는 생각이 계속 들게 돼 있어. 그래서 항상 오랫동안 생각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 수학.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수학 선생님들이 답지에 도움을 받지 않고 최대한 오랫동안 생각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야. 친해져야 돼. 한 문제를 풀어도 그 문제하고 친해져야 기억이 계속 남고 다음에 그 문제 또 만나도 숫자만 바꿔서 내도 또 풀 수 있고 거기에서 조금만 변형해서 내도 풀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한번 친해져 보자. 정사각형. 아까 전에 말했던 직사각형과 마름모 그 둘을 짬뽕시켰다 보면 돼. 한마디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에서 직이 정으로 바뀐 거잖아. 그러니까 정사각형에서 정자 때문에 우리가 내 각의 크기가 같으면서 정이야. 고라고 적자. 내 각의 크기가 같고 내 뭐까지? 변의 길이까지 같은 사각형이다. 뭐라고 했어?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짬뽕시켰다 그랬지? 직사각형의 정의와 마름모의 정의를 둘 다 만족시키는 것이 정사각형이다. 애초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편이 수월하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 변의 길이도 같고, 그지? 다 한번 적어볼게. 대각선까지 길이가 같고, 여기가 직각이면서 이것만 만족을 해도 뭐를 만족해? 직사각형 만족하면서 마름모 성질까지 만족하는 거지. 정의까지. 그러면서 대각선 길이 같다라는 건 직사각형의 성질이었고, 그 다음에 그 대각선이 서로를 뭐한다? 그냥 이등분하는 게 아니라 수직 이등분한다는 성질이 바로 마름모의 성질이었지. 그냥 이거를 다 짬뽕시켰다 보면 돼. 모든 거를 다 종합 세트, 그냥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면 돼. 직사각형하고 마름모의 성질을 종합시켰다. 그렇게 해서 짬뽕시킨 게 바로 정사각형이야. 이렇게 아름답게 생긴 사각형이 어디 있어? 정사각형밖에 없지. 모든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뭐까지? 평행사변형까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당연한 소리잖아. 직사각형도 만족하고 마름모도 만족하니까 그 둘이 이미 평행사변형을 만족하잖아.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으면서 두 쌍의 대각의 크기 같으면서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까지. 요거까지 다 만족하는 아름다운 사각형입니다. 알겠지? 자, 그러니까 난 이걸 생각할 수 있어. 반대로 그러면은 직사각형을 뭐로 만들어? 정사각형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직사각형 ABCD를 현재 뭐만 만족하는? 내 각의 크기만 같다는 것을 만족하는 직사각형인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냐는 거야. 그냥 여기에다가 한 스푼 뭐를 얹어주면 돼? 마름모의 성질을 얹으면 되잖아. 그치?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친 게 정사각형이라 그랬어. 쉽게 말해서 이거야. 직사각형인 상태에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뭐를 합치면 된다? 마름모의 성질을 하나만 합쳐주면 된다. 뭐 했어? 마름모의 성질 뭐 있어? 두 쌍의 대변의, 아니, 두 쌍의, 아, 두 쌍이래. 두 이웃변의 길이가 같으면 되겠지. 그냥 평행사변형에서도 마름모 되는 성질이 그거였잖아. 그지? 이웃변의 길이만 같으면 마름모였다. 그러니까 여기 직사각형도 당연히 평행사변형 성질을 만족하는 상태일 테니까 여기에다가 마름모 성질을 더하면 정사각형이 된다. 이런 말이지. 됐어? 그러면 또 있지? 뭐 있었어? 그 다음 대각선. 그 다음 주제는 대각선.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게 아니라 뭐 한다? 수직 이등분하면 마름모가 되는 거였지. 됐어? 그래서 두 대각선을 그었는데 이미 길이는 같아. 근데 그 상태에서 수직 이등분하기까지 하면 마름모가 된다. 그래서 얘가 마름모 성질을 만족하면 정사각형이 됩니다. 요렇게 생각하면 편해. 알겠지? 직사각형이랑 라이벌인 마름모를 힘을 합치면 정사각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름모는 어떻게 써? 둘이 친구야, 친구. 라이벌이자 친구. 자, 그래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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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같아져서 마름모였는데 얘가 반대로 뭐가 된다? 정사각형이 되고 싶으면 어떤 성질을 얹으면 된다?
직사각형의 성질을 반대로 얹으면 된다. 이렇게 하면서 직사각형하고도 친해지는 거야. 직사각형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었다? 여기 위에 직사각형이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지? 이 마름모인 상태에서는 어때? 대각선이 서로 길이 같아 보여? 아니지. 근데 만약에 이거랑 이거 길이 같고, 이거는 원래부터 만족하고, 이거랑 이거까지 이렇게 한 칸짜리로 길이가 다 같다고 하면 2등분된 길이가 같으면 당연히 두 배 한 요 대각선의 길이도 같겠지. 이렇게 문제에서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졌어도 너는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다시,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뭐라고? 마름모의 대각선 길이가 같으면 정사각형 된다. 직사각형 조건을 하나라도 만족시키면 정사각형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야. 자, 또 하나 있었지? 항상 두 가지씩 생각하면 돼. 한 가지만 생각하면 안 되고, 각도. 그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단 최소 조건 한 각도만 몇 도가 되면? 한 각도만 90도가 돼도 얘하고 얘 같고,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더해서 180도, 너도 90도. 그럼 너도 마주보고 있으니까 90도. 다 90도가 돼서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 마름모인 상태에서 직사각형이 되면 뭐가 된다? 정사각형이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직사각형이 마름모가 되는 성질 두 가지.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하면 마름모 성질 만족시켜서 정사각형 되고, 두 이웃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 성질 만족시켜서 정사각형이 될 수 있다. 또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방법은 뭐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또는 모든 각도, 그러니까 한 각도만 몇 도가 되면? 90도가 되면 자동으로 너도 90도, 너도 90도, 너도 90도 될 테니까 모든 각이 90도가 돼서 직사각형 조건 만족시켜서 누가 된다? 정사각형 된다. 이렇게 정리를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하셔야 돼. 이 영상 다시 보면서. 알겠지? 자, 이렇게 정사각형을 한번 뜯어서 봅시다. 이 정사각형하고 친해져야 되는 이유는 이거야. 자, 문제를 봐봐. 이런 게 이제 문제로 나와. 이거 먼저 풀어볼게. 마름모 넘어가고 이거 먼저. 이런 식으로 나와, 문제가. 이게 이제 우리 1학년 2학기 때도 이 도형 봤었거든? 분명히 봤을 거야. 어떤 문제집을 풀어도 쌤을 풀어도 라이트 쌤을 풀어도 무조건 나왔을 거로는. 다각형을 뜯어보면서 거기에서 분명히 나왔을 거야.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걸 다시 보는 이유는 뭐야? 정사각형의 성질을 다시 한번 써봐라. 그런 얘기야. 이거는 이제 대표 문제잖아. 맞아? 이 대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쉽게 풀어야 돼. 우린 이제 단순하게 풀어야 돼. 그냥 손쉽게. 자, 정사각형이지. 그럼 당연히 뭐를 만족하겠어? 내 각의 크기가 전부 다 같다를 만족해야 돼. 그지? 그 다음에 이거 자동이 돼야 되는 건데 사실 이 삼각형이 있지. 응? 이 보라색 삼각형 두 개가 뭐를 이룬다?
합동을 이룬다. 이거 사실은 1학년 2학기 때 처음 우리 합동 배우면서 나왔던 거야. 이 둘이 합동입니다. 그런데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 그지? 그러면 이게 지금 보면은 정사각형의 대각선이기 때문에 여기 45도, 여기 45도 되잖아. 그지? 그러면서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같아. 그래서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 같으면서 여기는 공통변이니까 여기서 S, 다시 여기서 이거 S, 그 다음에 여기서 S, 그 다음에 여기서 A 이렇게 나오는 거야. SAS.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1학년 때 배웠던 거야, 이미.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사실은 됐지? 자, 그러면 여기가 62도니까 여기도 62도일 테고 다 한번 뜯어봐. 친해지자고. 62, 답만 찾지 말고 62도 45도잖아. 더하면 107도야. 맞지? 그냥 해야지. 107도를 180도에서 빼면 몇 도? 73도 됩니다. 물론 여기도 73도 되겠지. 좋아. 그러면 끝났네. 여기가 90도네. 90도에서 73도를 빼면 여긴 몇 도? 17도. 아, 맞나? 맞네. 17도. 이렇게 되겠지. 90도니까. 자, 그래서 여기 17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아니, 근데 이것만 구하라고 할 거는 아니야. 여기도 17도, 그 다음에 여기 45도 전부 다 알아야 돼. 우리는 뜯어봐야 돼. 뜯어봐야 돼. 62도를 또 180도에서 빼면 118도, 여기도 118도 이런 식으로. 아시겠지? 그러니까 요거만 합동인 게 아니라 이것도 합동이야. 알겠지? 그리고 이거 대각선이라는 사실을 애들이 많이 잊어버려. 아, 잊어버리는 게 아니지. 아, 못 찾는 거지. 이게 대각선인데 이 대각선 그어져 있다는 사실을 못 찾아서 여기가 45도라는 사실을 놓쳐 자꾸. 알겠지? 요거를 자꾸 의식을 해야 돼. 그러니까 친해져야 된다는 거야. 많이 많이 보고. 근데 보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풀겠어? 응? 친해졌으니까. 친구야. 유일한 친구. <laughs> 자, 그래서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런 게 정사각형 문제로 나온다는 거야. 알겠니? 또 할 말이 있긴 한데 일단은 마름모 보자. 마름모. 자, 이 마름모지. 딱 봐도 평행사변형처럼 보이기도 하고 평행사변형 성질을 만족하니까 마름모가 되시겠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답만 찾으면 끝나는 건 아니고 여기 지금 35도 보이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매우 중요한 사실. 여기가 2등분 된다는 거 먼저 떠올려 달라고 그랬어. 마름모라 그러면. 그러면서 여기 전부 다 90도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전부 다 수직 2등분 되니까. 맞지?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35도. 각도 먼저 보자. 35도, 90도니까 여기는 몇 도? 55도. 해서 여기도 몇 도? 55도. 해서 y는 55. 일단 답은 찾아. 이게 기본이야. 답을 찾는 건 기본이고 우리가 좀 친해지자고. 다. 여기 55도. 55도. 미친 짓 같지만 선생님이 실제로 공부할 때 이렇게 했어.
그냥 놀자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도형에 대해서 뜯어봐야 이 도형을 어렵게 만들었을 때 거기에서 내가 다른 걸 다 생각할 수 있어. 모든 사방팔방을 다 생각할 수 있어. 알겠지? 그래서 항상 쉬운 문제라고 해서 그냥 풀었다 끝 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다 한번 적어봐야 돼. 이게 재밌는 거야 이게. 한 문제를 풀어도 이렇게 열심히 풀어야 보람이 느껴져. 수학은. 자, 여기 길이 같지? 그러면 여기 길이 같지? 여기 수직이지? 여기 지금 9cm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하고 길이 같겠지? 그러면 이거 문제 푸는 건 너무 쉬워. 4x 플러스 1은 9. 자, 이렇게 해가지고 1 넘겨서 x는 2. 그지? 이거는 너무 쉬워. 이게 별거 아니야. X랑 Y 구하는 건 별거 아니고요. 요게 지금 합동이라는 사실까지 오케이. 너는 합동이다. 근데 여기에서는 너를 쓸 기회가 없구나. 아쉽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주면 돼. 알겠지? 다른 데에서는 분명히 사용할 테니까. 지금 이건 대표 문제야. 너무 쉬운 문제야. 시험에 잘 나오지도 않아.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뜯어봐야 돼. 쉬운 문제를 풀어도. 그래야 재밌고 수학이. 자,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뭐야? 평행사변형을 마름모로 바꿔주는. 그지? 마름모처럼 보이니? 아닌 것 같아. 그지? 아닌 것 같아. 평행사변형 그냥 평행사변형. 그냥 그렇게 생각해. 얘를 지금 뭐로 만들고 싶다? 마름모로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마름모의 조건을 그러면 추가를 해줘야겠지. 주문을 하는 거야. 주문. 마름모의 조건을 주문해줘. 뭘? 여기. 요거 먼저 떠오르지 않을까? 어? 수직 이등분 된다가 평행사변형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잖아. 그지? 그냥 이등분 되는 게 아니라 두 글자. 수직 이등분 된다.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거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니은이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이거 하나만 만족시켜도 우리는 마름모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C는 BD는 어디야? 대각선 길이 아니야. ACBD. 기역. 기역 옆에다가 적어놔. 뭐? 원하는 게 뭐야? 직사각형. 그래? 기역은 직사각형. 됐지? 직사각형. 디귿은 대각선 길이 같다. 직사각형. 디귿은 뭐야? AB는 어? BC 뭐야? 이웃변의 길이가 같다. 이웃변의 길이가 같다 라는 것이 바로 뭐였어? 얘하고 얘는 이미 평행사변형이니까 길이가 같고 얘하고 얘는 평행사변형이니까 이미 길이가 같은데 얘하고 얘하고 같다라고 하는 건 그냥 뭐가 같은 거야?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거지. 따라서 디귿도 마름모가 같다. 두 가지밖에 없어, 여러분. 두 가지야. 이웃변의 길이만 같으면 되고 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이등분한다. 두 개밖에 없어요. 잘해봤자 두 가지. 요거 두 가지 정도만 외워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을을 보시면 우리 지금 두 가지라고 했다고 두 가지 다 찾았다 하고 끝 하면 안 되고 리을 봐봐. 리을이 말하고 있는 게 뭐야 지금?
어디? 요쪽하고 요쪽이야. 그지? 내가 굳이 이렇게 했지. 굳이 직각 표시 안 했지. 근데 봐봐. 요거 어차피 일직선 선분 아니니? 몇 도야? 180도야. 근데 얘네 둘이 어떻대? 같대. 문제에서. 맞지? 그러면 얘네 둘 다 몇 도 되겠어? 자동 90도가 되겠지. 오케이. 너네들이 90도면 여기도 90도일 테고 맞지? 막꼭지가. 너도 90도일 테니까 그냥 모든 중심 쪽에 있는 각도가 다 90도야. 서로 다른 대각선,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한다? 이등분한다라는 거를 이렇게 돌려서 말한 거야. 알겠지? 이걸 매우 돌려서 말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직접적으로 말했다고 이것만 답으로 체크하고 넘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간접적으로 말한 것도 잘 찾아줘야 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 됐어. 자, 넘어가서 이제 정사각형 다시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만드는 거, 마름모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방법 하기 전에, 자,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이제 대표 문제 그 다음 번 332번이거든. 여러분들이 이제 정사각형을 대할 때는 두 가지 시선으로 봐야 돼. 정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 부르지 말고 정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두 가지 시선, 뭐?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라고 생각해야 돼. 알겠지? 그래야지 돼. 정사각형은. 자, 이거 봐봐. 정사각형이라고 문제에서 말했어. 근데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해봤자 여러 가지 이제 마구마구 떠오르잖아. 근데 결국에는 뭐야? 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무슨 성질? 직사각형의 성질을 만족하겠지. 따라서 이 대각선 길이도 12cm 될 거야. 그러면은 대각선 길이를 구해봤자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해? 그거를 바로 마름모가 해결해 줄 거라고. 됐지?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인 얘다 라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직사각형 성질 만족하니까 여기 12cm 찾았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뭐야? 기억하지? 초등학교 때 마름모의 넓이는 어떻게 찾는다? 대각선 알지? 대각선의 합이야 곱이야? 곱이야. 그지? 다 알잖아. 곱에다가 곱하기 몇? 2분의 1. 알지? 초등학교 때 배웠어 우리. 자, 그래서 두 대각선의 길이를 같다고 해가지고 직사각형 성질을 이용해서 찾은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가 한 스푼 더 떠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으로 가시면 정사각형인데도 불구하고 마름모의 공식을 쓰게 된단 말이야. 알겠지? 자, 따라서 답은 72. 이렇게 찾는 거야. 됐지? 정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보지 말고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인 얘라고 보라고. 알겠니? 자, 그 다음 어디까지 할까? 아, 55쪽까지만 하자. 딱. 몇 페이지지 그럼? 자, 뭐야? 평행사변형인데 뭐가 되고 싶대? 정사각형이 되고 싶대. 아까 전에 뭐 배웠나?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은 뭐? 마름모의 성질을 한 스푼 넣으면 되고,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는 방법은 뭐? 직사각형의 성질을 한 스푼 넣으면 된다 그랬어. 됐지? 그럼 생각을 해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째야 됐어? 당연히 직사각형의 성질을 하나 넣으면 되지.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고 싶어. 무슨 성질을 넣으면 돼? 마름모의 성질을 하나 넣으면 되지. 자, 여기에서 질문. 평행사변형이 정사각형이 되려면 무슨 성질을 넣으면 돼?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겠지. 됐어? 궁금증 해결됐지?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푸나? 거기 1, 2, 3, 4, 5번 중에 뭘 찾으면 돼? 직사각형 성질이기도 하고 또 마름모의 성질이기도 한 걸 찾아주면 돼. 이 그림은 별로 의미가 없고 거기 1, 2, 3, 4, 5번을 보셔. 자, 여기만 보면 돼. 그냥 내가 그림 그릴게. 열심히 그릴게. 됐지? 또 열심히 그리면은 안 되지는 않아. 자, A, B, C, D 이렇게 그린 다음에 평행사변형이야. 평행사변형의 상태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자고. 자, ABC가 90도인데 이거 뭐야? ABC 한 내각이 90도가 돼. 이거는 무슨 성질이었어? 자, 요렇게 다 적어놔야 돼. 우리 친해지자. 동그라미, 화살표, 누구의 성질? 직사각형이야, 마름모야? 직사각형이지. 그치? 이렇게 계속 나 자신과 싸워야 해. 알겠지? 수학은. 그래야지 친해질 수 있어. 다음에는 이걸 더 빨리 떠올리고 더 빨리 떠올리고 정확하게 떠올릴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어, 문제에서. AO랑 BO가 같다. 이거 뭐야? AO랑 BO가 같다. 하진 않을게. 여기에다가 AO랑 BO가 딱 봐도 길이가 달라 보이는데 얘네 둘이 같대, 문제에서. 한마디로 여기 지금 이등분 됐겠지? 지금 기본적으로 이등분 돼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이등분 돼 있어서 길이 같을 거 아니야. 맞지? 근데 그 이등분 된 길이가 같대. 한마디로 뭐야? 뭐의 길이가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런 뜻이겠지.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도 누구의 성질?
직사각형의 성질이 된다 였잖아. 그지? 여러분 지금 너무 헷갈려서 그래. 직사각형하고 마름모를 같이 배워가지고 그런 건데 이렇게 적어놔야 돼. 그래서 적어놓는 거야. 나중에 다시 보고 오케이, 바로 떠올리기 위해서. 이건 직사각형이다. 이건 마름모다. 이건 정사각형 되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C랑 BD가 같다. 어디야? AC랑 BD가 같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지. 뭐야? 직사각형. 얘도 직사각형. 그러니까 대충 눈치챘지. 지금 계속 1, 2, 3, 4, 5번을 보시면 대충 보시면 어때? 두 가지의 질문들을 계속 하잖아. 두 가지 조건들을 계속 적어놨잖아. 한마디로 뭐야? 한 가지는 직사각형이고 또 한 가지는 뭐 해야 돼? 마름모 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얘네들은 지금 둘 다 직사각형의 조건을 언급했으니까 얜 그냥 뭐가 되는 거야? 직사각형 되는 거야. 굳이 요거 적진 않아도 되는데 그렇게 알고 지나가자. 알겠지? 얜 그냥 직사각형 되는 거야. 그거밖에 없어. 하나만 만족시켜도 되는데 두 개를 만족시키네? 오케이, 넌 직사각형. 너무나 직사각형. 자, 그 다음에 이제 CO랑 DO랑 같다. 이것도 뭐야? CO랑 DO랑 같다. 이웃하고 있는 대각선 길이가 같다잖아 이거. 뭐야? 직사각형이지 얘도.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도 직사각형, 너도 직사각형이 될 운명이구나. 됐어. 자, 그럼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수직이다. 조심해야 돼. 이게 진짜 대각선 맞는지는 확인해줘. 수직 나왔다고 무조건 마름모 하지 말고 확인해. 대각선이네. 대각선끼리 수직이면 뭐다? 마름모다. 자, 요 녀석은 이제 마름모구나. 너 마름모구나. 이 마름모는 확정이 됐어. 그 다음 AO랑 DO가 같대. 이거 뭐였어 아까 전에? 잠깐만. AO랑 DO. 오케이. 이거 만약에 함정 문제면 이렇게 낼 수도 있다. AO랑 CO가 같다 이렇게 낼 수도 있다. 진짜. 알겠지? 시험에서 AO랑 CO가 같다 만약에 이렇게 내면은 직사각형이니? 아니야. 그냥 평행사변형이죠. 여기하고 여기가 길이 같은 건 그냥 평행사변형도 만족시켜주는 성질이잖아. 맞지? 그렇게 진짜 낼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아까 순간 확인한 거야. 자, AO랑 DO가 같대. 오, 직사각형. 그치? 대각선 길이가 같다. 직사각형이랑 그럼 마름모의 성질을 합쳤네. 라이벌끼리, 친구끼리 합쳤네. 힘을 합쳤어. 그럼 뭐가 돼? 정사각형이구나 너가. 자, 따라서 3번이 일단 정답 찾았고요. 자, 그럼 4번은 왜? 4번은 얘는 뭐야? 빠르게 갈게. 이 답 나왔으니까. 자, 얘가 바로 뭐야? 방금 전에도 배웠던 마름모 성질이었지. AC랑 BD가 수직이다. 대각선이 수직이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AB랑 BC가 같다. 오! 이번에는 또 마름모가 겹치네. 이웃 변의 길이가 같다. 됐어?
보자마자 이렇게 바로 떠올려가지고 넌 마름모 이렇게 바로 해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쓸 색이 없어. 하얀색 안 썼다. 자, AB랑 AD. AB랑 AD. 뭐야? 이웃변. 확인하자마자 뭐? 마름모. 이웃변 확인하자마자 마름모. 그 다음에 각 AOB랑, 각 AOB는 90도다. 뭐야? 각 AOP. 요거 뭘 간접적으로 말하는 겁니까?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한다? 수직이등분한다. 너도 마름모구나. 됐지? 알록달록하다. 좋아. 솔직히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 진짜 지금 오늘 배우는 내용만 알아도 레테 레벨 테스트 이제 8월 달에 또 보는데 50점 할 수 있다. 이것만 헷갈리지 않는 연습을 하는 걸 가장 선생님은 큰 목표라고 생각해. 이 단원에서 여러 가지 사각형. 여러분 보통 2학년 2학기 때는 잘해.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때는 잘해. 이제 기말고사 되면 애들이 다 메롱이 된다. 왠지 알아? 닮음. 이제 뒤에 나오는 게 이제 닮음이잖아. 한번 배워본 사람들은 알지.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지? 닮음이라는 거를 애초에 찾는 거 자체가 어려워. 여러분들 합동인 거 찾는 거 쉬워? 어렵잖아. 나도 가끔 가다가 못 찾는데 닮음은 더 그렇거든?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헷갈리는 게 이 닮음이야. 너무나도 많은 풀을 이루고 있어. 너무나도 문제의 범위가 넓어. 그래서 선생님들도 진짜 모든 선생님들이 다 싫어해, 닮음을. 제일 싫어해. 나도 싫어해. 근데 이제 또 닮음을 빼면 수능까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하고도 최대한 친해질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돼. 왜냐면 영어를 제일 싫어했는데 그래도 팝송 들으면서 친해지려고 노력했거든. 그래서 싫어, 지금 당장은 싫어도 진짜 싫으면 나중에 이제 졸업하면 그때 안 하면 돼. 그때까지는 내 꿈을 위해서 하는 거지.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친해지려고. 와, 엄청 더럽네. 자, 됐습니까? 자, 일단은 여기까지가 필수인데 여기까지만 나가자. 그냥 오늘은 애들도 많이 안 하고. 자, 55쪽에 지금 340번까지만 일단 숙제로 해오시면 되고, 등변사다리꼴 하고 이거 최종 정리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할게. 알겠지? 최종 정리해가지고 여러분 완벽하게 이거 직사각형하고 마름모하고 정사각형 여기에 다음 시간에 등변사다리꼴까지 모든 여러 가지 사각형의 모든 도형들을 다 아셔야 돼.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정리할 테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혹시나.